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성도 여러분들을 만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성경은 어지간히 집중해서 읽지 않으면 얼른 이해하기 힘든 그런 성경 구절들입니다. 어쩌면 여러분들도 이 데살로니가 후서 2장을 이미 읽어보셨을 텐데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이런 생각이 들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1절, 2절에서 바울은 2장 전체의 주제를 말하는데 바로 이 주제야말로 데살로니가 후서를 보낸 이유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주의 날이 이미 이르렀다고 말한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주의 날이 이미 이르렀다고 주장하면서 그 사실을 영으로 알게 됐다거나, 그런 예를 들어 예언을 받았다거나 이렇게 얘기했겠죠. 혹은 누군가에게서 말로 들었다거나 심지어 바울 일행을 빙자하여 바울의 편지를 통해서 알게 됐다고까지 거짓말을 했던 것이지요. 그러니 예수님을 믿은 지 그리 오래되지 않았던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예수님의 강림과 또 예수님이 강림하실 때 모든 성도가 주님 앞에 모이게 될 것에 대하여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었고 두려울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는 데살로니가 교인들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오늘날 기독교 계통의 수많은 이단들이 거짓된 종말론으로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누군가가 이미 예수님이 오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아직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잘못 믿었다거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셨다거나 이렇게 말한다고 하면 얼마나 혼란스럽지 않겠습니까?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주님이 이미 다시 오셨다는 거짓말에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면서 주님이 아직 오시지 않았다는 것과 주님이 오실 때 데살로니가 교인들 역시 반드시 다시 오실 주님 앞에서 영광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즉, 왜 아직 주님이 다시 오지 않았는지를 설명하는 한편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예수님을 영접했기 때문에 이미 구원을 받았다. 그러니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영광을 누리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 줌으로써 그들에게 확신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바울의 가르침을 따라 어떤 종말론 관련 이단의 주장에도 흔들리지 않고 우리도 반드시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될 것을 확신하면서 주님을 기다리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은 먼저 3절에서 주님이 아직 오시지 않은 이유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이렇게 말합니다. 대대적인 배교와 적그리스도의 출현이 아직 일어나지 않았으니 주님이 아직 재림하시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먼저 배교를 언급하기도 했고 배교에 대한 설명이 더 쉬우니까 배교를 먼저 살펴봅시다. 배교에 대해서는 오늘의 성경 9절부터 12절과 연관해서 알 수 있습니다. 9절부터 보시면 악한 자, 즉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강력하게 일을 하게 될 것인데 이 모든 것이 사탄의 활동을 따라 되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적그리스도가 나름의 능력과 거짓과 속임수로 사람들을 미혹하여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을 구원할 수 있는 진리를 사랑하지 않고 미혹되어서 거짓 것을 믿게 함으로 대대적인 배교가 일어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즉, 배교자들이 적그리스도에게 미혹되는 것은 그들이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다 보니 그렇게 된 것이라는 말입니다. 반대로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들은 진리를 믿기 때문에 불의를 미워하는 자가 되어 적그리스도의 능력이나 거짓이나 속임에 빠지지 아니하고 끝까지 자기를 구원할 수 있는 믿음을 붙든다는 말이기도 하지요. 최근 우리 한국 교회에서는 여러 가지 이유로 적잖은 성도들이 교회를 떠났습니다. 최근 한 5년 이 기간 동안에 거의 400~500만 명 이상이나 교회를 떠난 것이죠. 교회를 떠난 사람들 가운데는 이유가 무엇이 됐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버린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교회에 실망해서 교회를 떠난 것과 달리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버린 것은 배교에 틀림없지요. 그리고 오늘의 성경에서 바울은 믿음을 버린 사람들은 자신들을 구원하시는 진리 되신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고 거짓과 속임수에 빠져 예수님을 버렸으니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끝까지 사랑하고 믿어서 구원을 온전하게 이루는 성도들이 되십시다. 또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에 와서 함께 신앙생활했던 분들 가운데 예수님을 떠나는 사람이 생기지 아니하도록 저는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선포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성도 여러분들은 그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기쁘고 감사함으로 또 사랑과 온유로서 서로 섬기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더욱 힘써서 기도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4절부터 8절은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 악한 자 등으로 오늘의 성경에서 불리는 적그리스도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적그리스도는 대적자여서 모든 신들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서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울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실은 5절 말씀에 보시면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 이미 그들에게 말한 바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7절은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이런 말로 시작하는데, 이는 장차 적그리스도가 나타나 더욱 널리 퍼뜨려서 사람들을 배교에 빠뜨릴 우상숭배가 이미 퍼져 있는 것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십시다. 즉 불법의 비밀이란 우상숭배구나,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에도 다른 모든 로마 제국의 주요 도시들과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우상이 만연하지요. 그러나 아직 적그리스도는 등장하지 않았으니 대대적인 배교도 일어나지 않지 않았니 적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정한 때에 나타날 것이란다. 이렇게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6절 7절에서 적그리스도가 자기 때에 나타나게 하려고 6절에서는 막는 것이 있다고 하고 7절에서는 막는 자가 있다고 각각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6절 7절 말씀을 헬라어 원어 성경과 주요 영어 성경을 살펴보면 6절은 누가 그를 막고 있는지 너희가 아나니 이렇게 번역할 수 있고 7절은 그가 옮겨질 때까지 그를 막는 자가 그를 막으리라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막는 것, 막는 자 이렇게 다르게 번역해서 하나는 비인격체이고 다른 하나는 인격체인 것처럼 구분했으나 헬라어 원어 성경은 적그리스도가 자기 때에 나타날 수 있도록 막고 계신 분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분은 당연히 모든 것의 때를 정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실 수밖에 없지요. 결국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되어야만 적그리스도가 나타나 대대적인 배교와 그에 따른 핍박과 박해를 교회에 가할 것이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읽어보면 봉인이 떼어지고 나서야 비로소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었죠. 그리고 결국 그런 모든 일이 일어나겠지만 8절에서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즉 진리의 말씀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패하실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최종적인 승리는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바울은 대대적인 배교도 일어나지 않았고 적그리스도도 나타나지 않았으니 예수님의 재림은 아직 일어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말합니다. 그러면서 누가 무슨 말이나 예언이나 심지어 자신들을 빙자해서라도 주님이 이미 오셨다고 주장해도 미혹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데살로니가 후서를 통해 말한 것처럼 또 주님이 친히 복음서에서 반복하여 말씀하셨던 것처럼 마지막 때의 징조들이 아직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을 보고 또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때와 시는 오직 하나님께서만 아신다고 하셨으니 누가 뭐라 해도 종말론 관련 이단에 미혹되지 않는 그런 성도들이 되실 수 있으시겠지요? 아멘. 네.
13절 이하에서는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이렇게 부릅니다. 그들 중에는 이미 주님이 오신 것은 아닌가, 나는 구원받지 못한 것은 아닌가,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은 아닌가, 이런 마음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었을 터인데, 그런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해 바울은 확정적으로 말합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이라고. 우리가 마음이 흔들리고 두려워하고 있는데 바울 같은 위대한 주의 종이 우리를 가리켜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녀들아 이렇게 부른다면 얼마나 위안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처럼 1차적으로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위로한 다음에 바울은 그들에 대한 또 한 번의 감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런데 바울의 감사 제목을 자세히 살펴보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더 큰 확신을 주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그들을 택하셨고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셨고 진리를 믿는 믿음으로 그들을 구원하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구원받은 증거는 그들이 바울 일행이 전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기에 이른 것이라고 말합니다. 너희가 예수님을 믿었느냐? 그러면 너희가 구원받은 것이다. 이렇게 확실하게 말한 것이죠. 또 그런 그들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실 것이라고 확실하게 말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그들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 자체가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시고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셔서 구원받게 하신 증거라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에 그들 또한 반드시 주님 앞에 모이는 그 자리에 함께하게 될 것이라고 확증적으로 말합니다. 그러니 그들이 바울 일행으로부터 말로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2절에서 거짓 교사들이 예언을 받았다느니 말을 들었다느니 바울의 편지에 기록되어 있지 않냐느니 이런 거짓된 것을 가르쳤던 것들을 경계하는 동시에 참된 교사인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이 말하거나 편지로 가르친 것들을 굳게 지키라고 말합니다.
이는 우리들에게는 분별력을 발동할 것을 요구한 것입니다. 바울 같은 진실한 교사의 가르침이 서로 모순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바울이 가르친 내용들을 잘 살펴서 그의 일관된 가르침에서 벗어나는 것은 다 거짓말이고 속임수인 것을 분별하여 경계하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분별력이야말로 우리 또한 이 시대에 이단적인 가르침을 식별하고 피할 수 있게 도와주는 핵심적인 덕목 아닙니까? 이런 분별력을 기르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더욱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고 묵상하고 통독하고 배우면서 바른 가르침의 반석 위에 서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또 이런 말씀을 붙들고 다음 두 가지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 자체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증거요, 성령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 증거이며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증거가 된다는 것을 확신하며 끝까지 믿음을 지키도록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바른 가르침에 대한 분별력을 갖추는 성도가 되기 위해 더욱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힘쓰는 성도들이 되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모든 종말론적 이단이 왜 이단인지를 우리에게 명확하게 가르쳐 주셨은즉 바울이 말한 바 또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바 말세에 명백한 증거들이 또 징조들이 있는 것을 알게 하셨은지 이제 우리가 그 징조들이 임하지 않았으면 주님이 다시 오지 않으신 것이라는 걸 확실하게 아시되 그보다 더욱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고 성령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으며 우리에게 진리로서 구원에 이르게 하신 확실한 증거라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는 구원의 확신을 가진 성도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과 바른 가르침에 대한 분별력을 갖추는 성도가 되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더욱더 말씀을 가까이 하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묵상과 통독과 배움에 더욱 열심을 내는 성도 되게 하시되 바른 교사들에게서 바른 것들을 배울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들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실 때 하나님께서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기도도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